2025년 7월 24일 하락 종목 보겠습니다. 먼저 폭락하는 종목 SCL 사이언스입니다. SCL 사이언스. 여기가 고점이죠? 예, 고점 찍고 내려가는 주식이다. 그러니까 잘 보세요. 예. 오르막 사면인지 내리막 사면인지 잘 보셔야 돼요. 물론 오르막 찍고 내려가다가 다시 또 오르막으로 바뀌기도 하는데, 그래도 오르막 찍은 지 얼마 안 되는 주식은 좀 조심해야 된다. 시총이 작은 주식일 확률이 큽니다. 이런 주식은 하지 마세요. 진짜로. 재무제표 안 좋죠? 시총 작죠? 변동성도 크고 이게 개인들이 먹기 힘들어요. 예, 주린이 분들은. 그 다음에 일봉으로 하락 전환 되는 거 OCI홀딩스 요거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안 돼요. 물론 크게 중장기적으로 보면은 <clears throat> 아직도 주가가 높다고는 볼 수 없는데 단기적으로는 꺾였다. 쌍봉이죠. 물론 요 21선 터치하고 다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지금 지주사 테마는 좀 조금 올랐다가 내리고 올랐다 내리고 더 못 가는 형국인데, 이제 OCI 그 본연의 어떤 좋아지는 주가가 좋아지는 거에 또 영향을 받는다면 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월봉으로 봐서는 아직도 바닥에 가까운데 일봉으로는 조금 조정 단계다. 58,600원을 최저가 58,600원을 아니면 54,900원을 이탈하고 내려가는 추세가 아니고 약간 지금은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는 추세다. 85,000원 찍고 다시 또 올라올 수도 있는 자리긴 해요. 그래서 이거를 글쎄 신규 매수 자리는 아니다. 신규 매수 연봉으로 또 보면은 오른 게 별로 50% 올랐네. 69% 올랐네. 그러면 또 조정이 나올 수도 있죠. 아무튼 고점 찍고 내려가는 주식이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골파기에서 V자로 바로 가지 않잖아요. 이렇게 골파기 이렇게 만드는, 더 이상 안 빠지고 지주하는 구간에서는 관심 가져볼 만한데, 지금 오늘 이렇게 장대 음봉 나오면 조심해야 됩니다. 이러면 다음날도 빠질 확률이 큽니다.
청담글로벌 이것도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하락 전환됩니다. 예, 제가 봤을 때 여기가 고점이고요. 예, 살짝 반등이 나올 수도 있지만 10,850원 넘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고점이죠. 예, 이렇게 튀어나온 자리에서는 예, 신규 매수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 그 다음에 주봉 내려가는 거 대성산업 내려가네요. 가스준대 예, 내려가죠. 한번 하락 추세를 타는 주식은 계속 내려간다. 여기는 조정이었지만 여기는 이제 내리막이네요. 여기 언제 여기서 다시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4,454원 이탈하지 않으면 다시 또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 노바렉스, 예, 이거는 이제 상승을 많이 했기 때문에 보면은 출발이 여기죠. 예, 여기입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출발은 또 여기고 그 다음 출발은 여기입니다. 많이 올랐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7,000원짜리가 21,000원, 3배 올랐다는 거죠. 시총은 뭐 많지는 않지만 단기간에 3배 올랐잖아요. 그러면 많이 올랐다고 봅니다. 어디 가면 또 뭐 1,000만 원 맡기면 한 3개월, 4개월 후에 3천만 원 주겠어요. 주식이니까 그렇죠. 근데 또 주식이 반대로 또 3천만 원이 1,000만 원 되는 거는 순식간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하락 추세 신대양제지, 이거 어제도 걸렸습니다. 신대양제지. 한번 하락 추세 타는 종목은 계속 하락한다. 상승으로 전환되기 전까지는 그렇다. 베노티에날, 베노티에날, 예, 쌍봉 찍고 조정이다. 제가 봤을 때는 하락 전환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전저점 이탈은 아닐 것 같고, 많이 단기적으로 오르면 조금 조정 갔다가 다시 여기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만약에 요거 깨트리면 여기 1,900원, 2,100원에서 반등 나오든가 1,930원에서 반등 나오든가 할 것 같습니다. 뭐 1,650원 이하로는 내려가지 않을 것 같고요. 크게 보면 뭐 오른 것도 없고 단기 조정으로 보인다. 이거는 믿거나 말거나죠. 뭐 방송 보면서 굉장히 냉소적인 댓글 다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본인한테 도움이 안 됩니다. 마음을 열고 보셔야지. 아줌마가 뭘 알아 그러면 그래 나 모른다.
자, EV 첨단 소재도 하락 추세 타고 있다. 아마 최근에 급등하지 않았을까? 예, 급등한 주식은 역시 얘가 뭐 실적이 좋아져서 급등했을 리는 없고, 예, 아직은 재무제표가 좋다고 볼 수 없고, 전기차 테마가 최근에 있어서 올랐다가 조정. 뭐 하락 추세는 아니겠지만 조정. 급등하면 조정. 제가 봤을 때 요 1200원 이하로는 내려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얘가 어떻게 보면 지금이 매수 타점일 수도 있습니다. 예. 꼭대기가 여기죠. 예. 근데 얘가 그렇게 좋은 주식이 아니야. 그래서 이런 주식 하나는 그냥 소액으로 재미삼아 투자해보는 거지. 이런 주식은 그러니까 중장기적으로 투자해보는 건데 그렇게 재무제표가 안 좋은 주식은 좀 조심을 해야 돼. 이런 주식은 그냥 소액으로 재미삼아. 근데 시총이 아직도 1200원. 근데 월봉으로 보시면 아시죠? 예, 월봉으로 보시면 어떻게 보면 바닥 출발점에 있다. 자람 테크놀로지 내추럴 엔도텍 어제도 떨어지더니 오늘도 떨어지네요. 한번 떨어지기 시작한 거는 계속 떨어진다. 그쵸? 예, 떨어집니다. 자람 하락 전환되었습니다. 상승 전환될 때까지는 계속 하락 전환되는데 얘도 크게 보면은 저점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조정이라고 봅니다. 조정. 건강한 조정인지 모르지만 조정. 바닥에 가까운 자리다. 떨어지는 김에 조금 더 떨어지면 좋을 것 같은데 요 21선을 이탈할지 모르지만 이거 제가 봤을 때 61선, 121선까지는 이탈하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 21선에 지금 닿긴 한데 45,200원. 물론 이거를 뚫고 아래로 내려올 수 있지만 여기 41,000원이나 아니면 여기 39,000원은 이탈하지 않을 것 같고요. 이렇게 보면은 바닥에서 횡보하는 파동입니다. 여기는 상승 파동이죠? 예? 여기는 상승 파동, 여기는 하락 파동, 여기는 횡보하는 파동이다. 그래서 이게 여기서 흔듭니다. 여기 물린 사람들을 쫓아내려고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흔듭니다. 그러면 이제 지루함을 못 참고 다 이제 털리고 나면은 그때서야 요렇게 가겠죠. 와, 간다면 자람 테크놀로지가 돈을 잘 버나?
아이고 적자가 심하네. 뭐 큰 기대는 없고 글쎄 뭐 테마로나 오를까. 일단 실적이 좋아져야 돼. 오른다면 뭐 여기까지는 오르겠죠. 다시 56,000원까지. 여기 박스권을 뚫은다면 이제 여기까지 가겠죠. 70,000원까지. 자람 테크놀로지. 예, 전망이 어떤지 한번 따로 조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테크 기업인 것 같은데 반도체에 관련된 거네요. 예, 전망이. 예, 영업이익이 크게 줄였으나 차세대 통신기술 개발 신제품 출시로 실적 개선 기대되고 5 시장 확대로 25 GPON 차세대 광 트랜시버 수요가 증가할 전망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투자하느라고 돈을 많이 못 벌었고 앞으로 좋아질 것이다. 저는 요 자람 테크놀로지가 지금 바닥에서 흔드는 과정에 있다고 보고요. 예, 매집하시면 돼요. 매집. 모아가시면 돼요. 예, 단 여기를 이탈하지 말아야 돼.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모아가시면 된다고. 분할 매수 요렇게 요런 구간에서 분할 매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닉 내려갑니다. 웅진도 내려가고. 코아시아, 쿠콘, 펩트론. 쿠콘은 어제도 내려갔죠? 예, 한번 하락하는 거는 계속 하락한다. 그 다음에 제닉 어제 본 것 같은데. 제닉, 예, 뭐 내려갔다가 다시 지키려고 하는데 요것도 조금 수상합니다. 근데 이제 이게 또 60일선 터치하고 센 반등이 있을 수 있죠. 바이오 기업이니까 뭐. 근데 이렇게 주봉으로 보면은 아, 이거 많이 올라온 주식입니다. 좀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물론 좋은 주식은 안 꺼지니까, 쉽게 안 꺼지니까 다시 또 한번, 예, 지지선 터치하고 반등이, 근데 반등이 세게 나오냐 약하게 나오냐 차이야. 약하게 나오면 이제 그 주식은 조금 힘들고, 세게 나오면 이제 단기적으로 또 먹고 나오면 되죠. 응? 그렇죠? 약하게 나오면 이제 계속 관망이고, 세게 나오면 탈출이고, 예, 그렇다고 신규 매수하기에는 좀 그렇고. 다만 여기 34,500원, 여기 60일선 터치하고 무너지지 않으면 매수할 수도 있다. 펩트론 애니플러스 이제 꺾입니다. 애니플러스. 예. 제가 아마 이때 분석을 했을 거예요. 이제 고점이라고 매수하시면 안 된다. 꺾입니다. 근데 다만 또 21선 또 터치하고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 아니면 여기까지도 예, 4,800원. 여기서는 먹을 게 별로 없고 4,800원까지 내려오면 그때 매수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헤드앤숄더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죠?
자, 여기가 머리고 이쪽이 네, 어깨? 아이, 쏘리. 이쪽이 어깨? 또 이쪽 어깨를 만들 수 있다. 그러려면 조금 더 내려와야 되는데. <laughs> 네. 안 돼, 내가 봤을 땐 4,800원 초반대까지 내려오는 시나리오로 대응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여기서도 조만간 반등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21선 터치하고. 항상 지지선에 맞으면 마치 그 공이 바닥에 탁, 그 있죠, 바닥 맞고 그 반발력으로 튀어오른 것처럼 지지선에 닿으면 튀어오르는 관성이 있더라고요, 주식이. 근데 사실 좀 요런 자리에서는 조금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 모험이 필요해요, 모험. 요런 자리에서는 그냥 견디면 그냥 가는데, 요런 자리에서는 또 있지, 아, 올라주지 않을까 했는데 안 올라주고 더 떨어지는 경우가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좀 조심스럽게 대응해야 되는 자리가 고점 찍고 내려가는 자리긴 해요. 오늘 3% 이상 하락하는 종목, 이거는 단기 조정일 수도 있고, 제가 KG스틸, 제가 그 고객이 KG스틸 물려 있는데, 이제 본전에 다가왔는데 탈출해야 되나 하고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KG스틸도 사실 별로 오른 건 없죠. 근데 다만 KG스틸 아니었구나. KG케미칼이었구나. 쏘리. KG스틸은 하락 전환이네요. KG스틸은 하락 전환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별로 오른 게 없기 때문에 이것도 크게 보면 바닥에서 횡보로 보고 있습니다. 예, 전저점을 이탈하고 내려갈 건 아니고요. 제가 봤을 때 그냥 조정 같습니다. 조정. 여기가 또 그 다음 지지선. 그 다음 지지선이 뭐 여기겠죠. 예, 단기 조정으로 보이긴 합니다. 아직은. 근데 스틸, 철강 관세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럴 때는 이제 여러 가지 정보를 찾아봐야겠죠. 철강주 관세 전망 치면은 요즘 또 AI가, 아유, 구글, 이게 잘, 차트하고 같이 잘 보시기 바랍니다. 전망이랑 차트랑 잘 보시기 바랍니다.
케어젠 볼게요. 예, 케어젠도 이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고점을 찍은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5일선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 5일선에서 다시 터치하고 쌍봉을 만들 수도 있지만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되는 자리 맞습니다. 아직 5일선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또 반등은 나올 수 있다. 오, 케어젠 올해 몇 프로 올랐나요? 오, 123%까지 올랐네요. 어휴, 예, 이런 자리에서는 신규 매수 안 되고요. 절대 신규 매수는 안 돼요. 그러니까 중장기 투자는 하지 말라고요. 이렇게 튀어오른 자리에서는. 이렇게 안 좋을 때, 이렇게 밑으로 오목할 때 중장기 투자해야지, 이렇게 고점에서 튀어오른 자리에서는 중장기 투자하지 마시고, 더 간다면 까치밥으로 남겨두시고요. 그다음에 올라가는 종목은 저기 제 네이버 오렌지주식 카페 가입하시면 됩니다. 3개월에 100만 원입니다. 올라가는 종목 위주로 주고요. 저는 이런저런 불필요한 정보는 올리지 않습니다. 모든 정보는 제가 흡수한 다음에 엑기스만 여러분들에게 시간 절약상 엑기스만 드립니다. 너무 많은 정보는 여러분들을 혼란하게 만듭니다. 이상입니다.